자, 제 채널 꼭 격상시킬 테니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이미 누르셨다면 좋아요 좀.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접니다. 썸네일 보고 당황하셨죠? 자, 일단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킹피스가 이제 재미없어요. 올해 킹피스 유튜버라고 하고 촬영일 때 빼고는 킹피스를 거의 안 해요. 촬영 제외하고는 거의 라이벌만 하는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저 이거 샀어요. 쩔죠? 자, 일단 아무튼 그래서 이거 킹피스 접는다는 공지 영상이냐고요? 그건 아니고요. 오늘은 킹피스의 문제점들을 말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렇게 하면 킹피스가 더욱 좋아지고 더 발전할 수 있겠다 라는 저의 생각들을 정리해 왔어요. 일단 이 영상 저의 주관적인 생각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일단 제 말이 정답이 아니고요. 단지 의견일 뿐이란 소리예요. 그럼 바로 출발해 봅시다. 자, 첫 번째는 확률이에요. 자, 이번 업데이트는 보스들이 추가되고 많은 보스 아이템들도 추가되었어요. 자, 그럼 이템들의 확률들은 어떨까요? 자, 다음 보시는 거와 같아요. 뭔 확률들이 1% 심하면 0.5% 아래예요. 진짜 확률이 미쳤죠? 근데 전 이 확률이 다 거짓말 같아요. 제가 60,231번을 잡았는데 뜬 거는 용의 발톱이 전부예요. 또 두 개까지 잡은 걸 합쳐본다면 거의 400번은 넘게 잡은 것 같네요. 진짜 이거 확률이 말이 안 돼요. 제발 확률 좀 올려주세요. 자, 다음은 밸런스예요. 자, 이 밸런스로 말할 것 같으면 킹피스는 항상 업데이트마다 밸런스 터진 것들을 내놓곤 해요. 예를 들어 6.0 업데이트 당시 나왔던 눈눈각성, 진짜 피스킬의 범위도 넓고 맞으면 스턴이 걸려서 걸리면 무조건 죽어야 한다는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개사기였어요. 또 7.0 업데이트에 나왔던 키오류와 오테각, 이것도 무만해서 키오류 지를 쓰면 견문이 다 까이는 말도 안 되는 범위였어요. 또 요즘 참 말이 많은 한랏, 이건 그냥 삭제시켜야 해요. X스킬이 견문 무시인데다가 사거리도 길고 심지어 방향 조절도 돼서 그냥 밸런스가 줘 터졌다고 할 수 있죠. 뭐 한랏 공략법이 있다는데 전 컨트롤이 딸려서 그런 거 못하겠고 제발 출시하기 전에 제작자들끼리 모여서 테스트 좀 하고 출시해주세요. 세 번째는 다양성이에요. 자, 옛날 킹피스를 보면 참 PVP 때 유저들이 다양한 열매와 검, 또 주먹들을 사용했어요. 그만큼 모든 것들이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고 모든 것들이 다 쓸만했어요. 근데 요즘은 그런 다양성 그딴 거 없이 열매는 애료, 검은 한랏 아님 삼도류 각성, 그리고 주먹은 일각 아님 상기다리예요. 뭐 다른 거 쓰는 사람도 있지만 뭐 쓰는 것도 대부분 다 비슷해요. 다 좋은 예시가 있죠. 바로 블록스 프루츠예요. 거기에는 모든 주먹이 좋고 모든 주먹으로 콤보가 가능해요. 또 열매마다 밸런스가 좋아서 그거에 맞는 조합을 찾아 PVP를 하는 재미도 있죠. 이렇게 블피는 다양성이 좋아요. 반면 킹피스는 버려진 열매도 많고 버려진 검도 많고 또 버려진 주먹도 많아요. 그래서 뭔가 조합 찾는 재미도 없고 피입할 때도 거의 똑같은 조합이니 피입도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 저는 킹피스가 버려지는 거 없이 모든 것들이 다 밸런스 맞게 쓸모있이 패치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이 원하는 업데이트는 무엇인가요? 뭐 제가 여기서 열심히 떠들어봤자 달라지는 건 없을지도 몰라요. 그러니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서 이 영상을 제작자분들이 볼 수 있게 해주세요. 혹시 모르잖아요. 진짜 이 영상을 제작자분들이 볼 수도 있을지.